밤토리가 갑자기 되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 머리에도 괜찮아, 이 말이다.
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어.
오. 안녕하세요, 박병창.
안녕. 파인.
<laughs> 바깥에서 이렇게 하는 거 부끄럽지 않니?
부끄러워. 나 지금 완전 부끄러워.
부끄럽지? <laughs> 오늘 이렇게 영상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이제 제가 머리를 밀었잖아요. 머리를 밀고 단 한 번도 쇼핑을 한 적이 없어요, 옷을.
맞아, 옷 쇼핑 안 했지. 쇼핑 안 했지.
<laughs> 그래서 아연이가 왜 요즘 옷 안 사냐고. 그래서 제가 말했죠.
맞아.
밤토리가 갑자기 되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고. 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후드티예요. 그냥 후드티에 추리닝 입고 있어요.
그래.
아연이가 왜 자꾸 이런 것만 입고 다니냐고. 그래서 아연이가 <laughs> 옷을 직접 골라주겠답니다. 과연 아연이의 스타일은 무엇인지. 저는 아연이가 사주는 옷은 사실 처음이거든요.
아, 내가 이쁘지?
그래?
어.
그러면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가보실까요?
네. 아연이가 나를 데리고 갈 곳은 모넬로라는 곳입니다.
가보실까요?
네. 오, 아연아. 그러니까 이런 옷을 입으란 거지, 내보고 이제 한번 입어보란 말이지.
그치.
뭐 조거 팬츠나.
어, 이거.
어?
어.
나 이거 집에 있는 건데.
그래?
어. 슉슉슉슉슉슉슉. 와, 이거 청자켓도 있다.
골라봐라.
어, 아연아, 나 이거 너무 이쁜데.
뭐?
이거 봄신상이에요?
아, 예, 그거 봄신상.
봄신상.
보자.
어.
빡빡이. 오.
이뻐?
그, 어, 청자켓 이쁘다.
청자켓만 보면 돼. 이뻐? 청자켓 이뻐?
어.
나랑 그러니까 이 머리에도 괜찮아, 이 말이다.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어.
오.
어, 여기 있네.
어? 아, 싫어. 초콜릿.
<laughs> 이거 입어라.
아니, 잠깐만. 이거는 초콜릿 브랜드잖아. 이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뭐 있어? 그래, 이걸로 하자.
뭔데?
이거.
어?
핑쭈.
트레이닝복이네?
어.
괜찮지.
입어봐.
알았어.
어, 사이즈,
응?
살 안 줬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이게 여기에 후드 집업만 하나 더 입고 입으면 진짜 이쁠 거야. 지금 내가 너무 이거는 이렇게 입으면 동네 패션, 동네 추리닝 패션 되잖아.
그치. 그렇지. 동네 패션이지.
청자켓은 완전 이쁘다. 나 이거 사줄 거야.
어?
이거 사줄 거야.
알았어. 어.
알았어. 그러면은 이거랑, 야, 근데 나시 입고 이렇게 하는 거 좀 부끄럽다. 티도 하나만 사도.
아니다. 몸 좋아 보이는데?
그러고 앉았네.
<laughs>
야, 후드 집업 장착돼 있는 거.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봄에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봄에는 청자켓이지. 나는 올해 트렌치코트보다는 나는 청자켓이야.
<laughs> 그래. 청자켓 같아 보이네. <laughs> 오, 입어봐.
트레이닝 복색. 지금 내 머리랑 굉장히 잘 어울릴걸.
어, 그니까.
이거에 벙거지 딱 쓰면은 이거는 진짜 끝장난다 이거. 지금 이 옷은 완성된 게 아니야.
그러면?
지금 이렇게만 입어도 이쁘긴 해 사실. 이쁘긴 이쁜데 여기 시보리가 있다고. 끈 조이는 게 있다고. 이걸 쪼아주는 거지.
이쁜데? 이쁘다.
이게 훨씬 이쁘지.
이쁘다. 이쁘다.
사줄 거야?
<laughs> 어?
아니 이런 방토리 머리에도 어울리는 옷이 있긴 있구나.
<laughs>
그렇구나. 알았어.
이쁘다.
또 뭐 보지?
또 골라봐.
알았어. 진짜 다 사준다. 넌 다 사주는 거야?
어차피 너 통장에서 뺄 거야. <laughs>
이거 원래 위아래 세트 있잖아.
어.
내 원래 이거 바지만 샀었거든. 내 집에 있는 거랑 달라. 카고 버전.
다르다고?
카고 버전.
오,
언제 나온 거예요 이거?
요번에 봄 신상 올라왔어.
신상이에요?
네.
신상 좋지. <laughs>
<laughs> 위에 것도 안 샀으니까 위에 것도 한번 같이 입어볼까?
이것도 입어봐라. 입고 나와봐.
알았다. 갖고 나와볼게.
<laughs> 보자. 이쁘다. 이것도 이쁘다.
이뻐?
오, 이쁘다.
아니 <clears throat> 머리가 짧다고 기본을 살 필요는 없네?
이쁜데? 어.
이쁘네 옷이.
아, 지금 머리, 모자 벗어도 괜찮은데?
진짜?
어.
오,
컬러풀한 것 좀 골라.
컬러풀?
어.
오케이 콜. 지금 이거 주황색이잖아.
<laughs> 어.
그래도 끝에.
어.
그러면 주황색 할까? 이 검은색이 주황이 들어가 있는 걸로 할까? 머리 벗으면 좋겠어.
한번 대봐, 일단.
난 아직 거울을 못 봤어.
똑바로 입어.
어?
<laughs> 아니, 아니, 밑에 단.
똑바로 입. 단?
응? 이것도 나름 귀여운데?
이뻐?
어.
이 정도만 할까?
어?
아니면은 뭐 더 볼까? 야, 이거 너 나랑 커플티 한 거잖아.
어, 맞아.
이거 너 나랑 커플티 한 거잖아. 니 여기서 산 거야?
어, 맞아. 어.
여기서 샀어? 왜 자꾸 나를 그렇게 가깝게 확대를 시키냐?
이게 더 잘생겼네.
자꾸? 아니 그럼 나 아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입을래 지금.
아, 그거? 그거 이쁘더라.
이게 가까이에서 보면은 니트 재질이에요.
응, 그렇긴 해.
그러니까 좀 뭔가 이렇게 보면 시스루? 제가 꼬셨어요. 나랑 똑같은 거 바지 좀 제발 나랑 커플 맞추자고. <laughs> 우리 여신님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안녕.
야, 이쁘구만 아연아.
모델이 이뻐서 그런다.
그러니까 아니 이쁘다.
모델이 이뻐서.
그래 야,
근데 이거 남녀 공용으로 해도 되겠다, 이거.
그러니까 내랑 커플로.
너도 사라. 나랑 커플하자.
어? 사라고?
진짜 이쁘다.
너가 사준 거야?
어? 아니? 너가 산다며. <laughs> 오늘은 너가 사준다며. 저는 이렇게 살려고요. 청자켓, 아까 그 트레이닝 세트, 그 다음에 맨투맨 두 장이랑 바지 하나랑 그렇게 살 거예요. 아니, 나 니도 사는 거지?
어?
그거 다 해서 얼마예요?
총 다 해서 22만 원입니다.
22만 원이요? 네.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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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 빨리 결제 결제 결제.
뭐?
잘 입을게.
그래.
어? 잘 입을게. 아!
짜란!
그래 그래. 일단 가보자.
너 모자는 안 사?
나가보자. 어, 내 모자 맞다.
<laughs>
아니나. 그죠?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아연이가 제 옷을 잘 사줬습니다. 그럼 저는 이쁘게 입고. 와, 청자켓 진짜 마음에 든다. 야, 청자켓 한 번만 더 찍어줘.
어, 이쁘다. 어, 이쁘다. 어, 밖에 나오니까 더 이쁜데?
아, 진짜?
어.
아, 청자켓 너무 이뻐.
어, 이쁘다.
잘 입겠습니다, 호안씨.
네.
아우, 나 아연이한테 옷도 살다 살다 뭐 사줘.
<laughs> 말을 못하네.
야, 고맙습니다.
아, 안녕. <laughs> 잘 가.